3부! 아, 3부 시작부터 떨어졌어.
아, <laughs> 안 됐다.
냠냠쩝쩝. 아, 냠냠쩝.
님 먹는데 얼굴이 왔다 갔다 거린다.
그거요. 제가 일부러 그랬어요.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아, 내가 그걸 왜 먹었지? 너무 아까워. 난 에메랄드다. 아. 님, 저도 떨어졌으니까 님도 떨어지세요!
떨어졌잖아, 나 방금 떨어졌어.
저 안 쳤는데 왜 혼자서 떨어지지?
<laughs> 내 젓가락 못하거든. 충전기 빼자. 충전기 망가져.
저도 충분히 빼겠습니다.
블랙. 옆구리가 차갑대요, 스탠님이. <laughs> 옆구리가 시렵대요. <laughs> 나 진짜 이름 말할 뻔했다. <laughs> 아, 나 쳐 맞을 뻔했어. 아, 근데 내가 때리면 되지. 내가 더 누난데. 뿌허 그림 테스트 허이.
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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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아!
<laughs>
흐아! 여러분. 아, 잘못 봤네.
사기는 절대 안 되고요, 님.
여러분. 아, 사이 아니에요. 제발 저 2칸 남았어요. 제발. 여러분.
나 때릴 뻔.
욕할 것 같습니다. 어때요?
시끄러. 네. 아, 왜 이렇게
안 돼! 뭐로 설치했어?
<laughs> 네 목소리 개 이상해.
<laughs> 전 마녀.
개웃어보일
호시야.
<laughs> 저 목소리 이상해.
으짜. 자, 자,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제가 좀, 아, 진짜 짜증나.
왜 짜증나? 어구구, 우리 들판이 짜증났어?
들판이 짜증났어요.
그랬어?
그랬어요.
뒤질래? <laughs> 죄송합니다.
아, 뭔가 좀 이상한 소리가 나. 님이 싫어하는 막 우지끈 소리.
아! 먹지 마! <laughs> 죽여볼 거야.
으아!
하지 마라.
저기서 낙하하는 순간.
님 죽여버릴 거야. 하면.
아, 빨리 오세요. 3, 2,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1. 됐어요.
좋아요. 깨우지 말아요. 아, 저거 녹음하면 되게 웃기겠다. 응. 스토님이 따라 부르는 거 녹음하면 되게 웃기겠다.
아, 제발 나 한 칸 반. 아.
뒤져라. 그냥 한번 죽어요.
<laughs> 싫어요. 이건 제 목숨이 아니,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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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애인을 내려달래요.
양심적으로 먹으면 안 돼요.
양심적으로 안 먹을게요. 먹어질 수도 있는 건 죄송하고요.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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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됐죠? 아, 떨어졌어요.
됐어요.
님 때문에.
고맙습니다.
<laughs>
자,
여자 만든대요. 님 어떻게 만들게요? 인기도 없어서. 나도 인기 없지만.
님이나 잘하세요.
<laughs> 알겠어요. 저나 잘할게요. 님도 잘하세요. 여친한테 잘하세요. 여친도 막 그 학교에서 구한 게 아니면서. 가짜 여친이면서.
뭔 소리세요?
가짜 여친이잖아요.
그런 최악인 말 하지 마세요.
장거리만 하지 마! 죽여버릴 거야.
한 대 더 때릴 거예요.
아, 내 욕했다. 내 욕했다.
아, 안 나왔을 거예요. 녹화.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아, 진짜. 잠깐 저 나가서 좀.
화장 풀고. 아,
아, 죄송합니다. 잠깐 다시 들어갈게요.
님 뒤지실래요?
잠깐 저 마이크 좀 풀고 좀 욕 좀 하고 올게요.
마이크 막어.
그렇구나. 마이크 막겠습니다. 아, 씨발, 개어려워. 진짜 이걸 확 그냥 끝내버릴까 그러지.
아니, 이게 어려우면 안 되는 건데.
아니, 씨발. 아니, 이게 안,
그거 들릴걸. <laughs>
이렇게 막고 있는데도?
걸.
내가 대파님 어떻게 웃겼는 줄 알아?
어?
대파님 어떻게 웃겼는지 들려줄까?
웃긴 거야?
아주 무섭지도 않은 욕을 했어. 아, 씨발밖에 안 했어.
무슨 소리밖에요?
아, 씨발 개어려워. 이거밖에 안 했어.
아, 제발 욕 좀 하지 마세요.
맴.
고멘 강태예요. 한 대 더 때릴까? 더 때릴까?
아니야.
때릴까? 때릴까?
하지마. 죽여버릴 거. 실제로 보면 네가 셀까 내가 셀까?
선영이랑 저요? 동생이랑 저요?
선우인 말고요. 선우인은 닉네임 말해, 닉네임.
아, 스톤님이랑 저 정도면.
근데 일상에서 하면 내가 제일 세거든.
아, 마크론 이겨요, 저희가. 아, 무슨 소리세요? 아빠가 제일 세요.
아니, 아니, 아빠 말고요.
아, 대통령이 제일 세요!
일상, 일상, 일상. 집에서, 집에서, 집에서.
할머니가 제일 세요!
할머니 말고!
제가 제일 세요.
뭐래. 네가 제일 세고.
너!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나 진짜. <laughs>
한 번만 더 떨어져라.
좀 치워야겠다. 살려주세요.
그냥 음식 드세요.
네가 다가와주면 사랑일까?
아, 잠깐. 여러분.
사랑일까?
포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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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여기까지 들판이었습니다.
안 돼!